운제산 첩첩산중, 공기 좋고 물 맑은 청정지역인 이곳에서 인생 이막을 시작한 부부가 있습니다.
저희는 오 년째 굼뱅이를 키우고 있는 굼뱅이 부부입니다.
부부입니다.
부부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해준 것은 바로 신산업으로 떠오른 곤충, 그중에서도 굼뱅이인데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연의 방식 그대로를 고집하며 굼뱅이와 함께 차곡차곡 꿈을 키워가는 손동춘, 이미경 부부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포항 도심을 벗어나 산길 따라 삼십여 분을 달려가다 보면 대송면 산여리, 주인공 부부의 농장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오 년째 굼뱅이와 동거 중이라는 손동춘, 이미경 부부는 오늘도 아침부터 굼뱅이 챙기느라 바빠 보입니다.
야, 이거 발효 잘 되면 우리 굼뱅이들 정말 좋아하겠는데?
예, 피지가 아주 잘 떴어.
어. 어.
지난 이천십삼 년 도시 생활을 접고 귀촌을 선택한 부부. 오지에 가까운 산골이지만 농약, 중금속, 환경 호르몬 걱정이 없어 깨끗한 굼뱅이를 키우기엔 더없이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제가 건축 건설업을 하다가 그 경기가 안 좋아지고 또 귀농귀촌이라 하는 걸 생각을 하다가 굼뱅이를 접하게 됐는데, 집사람이 이 원래는 신장이 좀 안 좋아서 거기에 맞는 약이 뭔지를 찾다 보니까 굼뱅이에 좋다는 걸 얘기를 듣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 지금의 농장을 일군 이 땅을 우리 아저씨가 저 몰래 소유권 이전을 해놨어요. 야, 이거 내가 샀는데 여기에 굼뱅이를 해보면 어때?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달 보름을 제가 얘기를 안 했잖아요.
생각지도 않았던 굼뱅이 농사지만 전국을 찾아다니며 노하우를 배우고 건강하고 깨끗한 굼뱅이를 키우기 위해 하나부터 열까지 손수 챙기는 남편을 보며 이제 이미경 씨는 누구보다 열심히 남편을 돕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송편 딱 만들어진다.
예, 딱 한 손에 딱 통쾌가 습도가 정확하니까 그래, 그죠?
어, 어. 어.
그거, 예, 물이 손바닥에 물도 없잖아.
이 지금 배합이 잘 되는 거지. 어.
비가 오는 날씨에도 바쁜 부부, 봄철은 일 년 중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굼뱅이들이 먹을 일 년치 사료를 준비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발효 숙성 기간만 육 개월이 걸립니다.
우리 굼뱅이가 먹을 톱밥을 배합을 하는 거예요. 발효시키기 위해서. 참나무, 우리 도토리나무라고 아시죠, 그죠? 참나무 생톱밥이랑 콩비지, 그리고 쌀겨, 미가, 그 세 가지를 정확한 비율을 맞춰서 이렇게 지금 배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굼뱅이 농사에서.
숙성된 사료를 담은 상자가 굼뱅이의 집이 되는데요. 깨끗한 참나무 톱밥 위에서 부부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라고 있는 귀한 신몸. 농가의 새로운 고소득원으로 주목받고 있는 굼뱅이를 소개합니다.
학명으로는 흰 점박이 꽃무지인데요. 이렇게 등, 등에 보면 흰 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 꽃뱅이라 그러면 굼뱅이 이러면은 조금 혐오스럽다고 이제는 대한민국에서는 굼뱅이보다는 꽃뱅이로 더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등으로 기는 게 특징이에요. 등으로 긴다는 게 애벌레가 믿기지 않으시죠? 보여드릴까요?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꿈틀꿈틀하는 모양새를 자세히 보니 정말로 등으로 기고 있는데요. 동의보감에도 등으로 기는 굼뱅이를 약용으로 쓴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과를 들고 들어온 이미경 씨. 굼뱅이 사육장에서 사과를 깎는 이유는 뭘까요?
지금 사과는 왜 가지고 오신 거예요?
아, 굼뱅이 엄마 아빠 우리 성충인 거죠, 그죠? 흰점박이 꽃무지 성충한테 영양분을 보급하는 거예요. 자, 비타민도 있고, 그리고 얘네들이 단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영양 보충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좋은 알들을 숨풍숨풍 낳으라는 거죠.
성충에게는 사과, 바나나, 치즈 등 영양가 많은 것들을 먹이로 주는데요. 건강한 성충이 건강한 알을 낳는 건 당연하겠죠? 잘 자란 굼뱅이는 식용으로 나갈 것과 조금 더 키워야 될 것으로 구분해 나누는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이때 충분히 잘 자란 굼뱅이들은 몸 안에 사료를 빼는 작업을 거쳐 가공식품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이미경 씨도 처음에는 이렇게 능숙하게 굼뱅이를 다루진 못했다네요.
제일 힘들었는 게 일단 굼뱅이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저 이 리빙 박스에 손을 넣어야 되는데 근처를 못 가는 거예요. 근처를 못 가는데 어떻게 만지겠어요. 그래 한 마리를 보여주면 기겁을 하고 소리를 지르고 도망을 갔어요. 근데 그러다가 거기에 들어가고 자꾸만 보니까 아, 나무젓가락 정도로는 만지겠더라고요. 그래서 나무젓가락으로 만졌어요. 처음에 굼뱅이를 만져본 거는 나무젓가락으로 만지다가 이제는 장, 아직까지 맨손으로는 못 만져요. 장갑을 끼고 만질 정도는 됐고.
굼뱅이 근처에도 못 가던 미경 씨지만 이제는 남편보다도 더 열심히 굼뱅이를 키웁니다. 그런데 일하다 말고 갑자기 씨디 플레이어를 가져오는 미경 씨. 이번엔 또 무슨 일일까요?
와, 좋다.
뭐?
왜? 또 이런다 또.
아, 참네.
아이고 참.
어, 꺼라.
음악을 듣고 살아야지 사람이. 얼마나 좋아. 우리 굼뱅이도 얼마나 좋아하는데 음악 들으면.
예, 참, 꺼라, 꺼라.
매번 이래.
예.
어.
알았다. 뭐, 내 나가길래 이따 들어.
아, 또 저런다 봐라. 아유, 사람이 좀 문화, 여기 오지 살더라도 문화를 좀 즐기고 삽시다. 아이고 정말. 하여튼 문화라는 걸 몰라요.
굼뱅이 부부 사이에 몰아친 찬바람, 대체 무슨 사연일까요?
저는 이 오지에 사니까 너무 이렇게 문화적인 게 소통도 못하니까 매일 음악을 틀어놓고 이렇게 살고 싶어요. 근데 우리 아저씨는 제가 이렇게 켜면 항상 꺼요 와서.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이거 음악 때문에도 티격태격하고 일 때문에도 많이 티격태격 조금 안 맞아요.
귀에 조금 예, 시끄러운 소리를 싫어해가지고 좀 내가 좀 많이 끄는 그런 스타일이죠.
아, 그래 그래도 어머님이 혼자 좀 듣게 해주시지.
<laughs> 아, 아, 이거 이게 혼자 들으라고 나왔죠. <laughs>
이미경 씨 덕분에 오늘도 굼뱅이들은 음악과 함께 자란답니다. 오전 작업을 끝내고 찾아온 점심시간, 굼뱅이 부부의 밥상엔 뭔가 특별한 게 있지 않을까요?
음, 식사하세요. 다들 식사하세요.
굼뱅이 안 갖고나?
아, 맞다, 굼뱅이. 아, 우리 식탁에 지금 단백질이 없구나.
고단백 영양식품, 굼뱅이 농장의 밥상에서 굼뱅이가 빠지면 안 되겠죠. 쌈장에도 톡톡, 계란 프라이에도 톡톡, 굼뱅이 분말로 오늘의 요리 완성!
굼뱅이가 특유의 약간 짠맛이 있거든요. 그 간도 맞춰줄 뿐더러 저희들 식탁에 지금 보면 단백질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단백질 덩어리거든요, 굼뱅이가. 그래서 굼뱅이 가루를 단백질로 이렇게 포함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균형 잡힌 식단이 되는 거죠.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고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진 굼뱅이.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혈전을 치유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능도 있다고 하니 복덩이가 따로 없죠.
우리 농장을 예쁘게 가꿔서 누구든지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농장으로 가꾸고 가고 싶어요.
굼뱅이 열심히 키워서 부자 농부 되고 싶습니다. 굼뱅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굼뱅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복덩이 굼뱅이와 함께 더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손동춘 이미경 부부. 건강한 굼뱅이를 키우려는 부부의 노력이 좋은 결실로 돌아오길 응원합니다.